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 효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지난 여름에 어, 구매해놨던 그 아가데이스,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을 한번 네, 제 집 찾아서 분갈이 해줘 볼 생각입니다. 제가 음, 이렇게 네, 피트모스에 가득 들어있었던 이런 네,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을 이렇게 흙을 말끔히 털어놨어요. 네, 영상이 조금 어두운 것 같아서 잠깐만요. 네, 이렇게 털어놨어요. 목대가 한 이분의 일 정도는 목대가 형성돼 있고요. 나머지는 지금 이제 새로운 목대가 나오고 있어요. 네. 몽블랑은 이제 어, 얼핏 보면은 약간 티엠하고 굉장히 닮았어요. 네. 지금은 이제 물이 빠져서 그렇지만 물이 들었을 때는 약간 티엠보다는 약간 노릇한 느낌이 조금 더 있는, 네. 근데 잎장 모양은 거의 완전 티엠하고 똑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에 어, 제 티엠이 있어요. 네, 진짜 안 크네요. 이거 봐봐요. 네, 이게 티엠이에요. 네, 거의 흡사해요. 모양이, 잎장 모양이. 네. 네, 몽블랑 한번 심어 볼게요. 네. 네, 이 화분은요, 제가 아, 한참 전에 만들었는데 색상이 이렇게 화려하다 보니까 마땅하게 어, 유기를 이런 유기 저런 유기 막 아무거나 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그리지만 이런 화려한 화분은 뭐를 심을까 좀 고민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주인을 못 찾고 있다가 이제 일단 모르겠다. 이제 고를 것도 없어요. 지금 이제 화분이 많이 부족하니까 그래 대충 심어주자. 그리고 이제 몽블랑 심어줄 집으로 정했답니다. 네. 제일 밑에 이제 큰 마사 깔고요. 중간에 그, 그 위쪽으로 네, 중립 마사 좀 깔았어요. 그리고 배합토 넣어주고요. 배합토는 제가 이제 가을 분갈이 때는 어, 팔 대 일을 쓰거든요. 그런데 이거 지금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배합토가 다 떨어져 가지고 얘는 농원에서 사온 거예요. 네, 조금 상토 비율이 제가 쓰는 것보다는 조금 많아 보여요. 할 수 없죠. 이제 지금 이제 저는 분갈이 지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저는 분갈이를 못 하고 있어요. 지금 전격적으로는. 왜냐하면 이제 슬슬 해줘 볼까 하고서 네, 쭉 이제 이렇게 둘러보는데, 어, 겉으로 보기는 멀쩡했던 그런 육이들이 깍지도 보이고 또 줄기 조금 이제 묵은 애들은 줄기 고사되고 이런 애들이 좀 많이 보여서 일단은 이제 그런 거 찾아내서 터치해주고 있는 그런 시기예요, 지금 저는. 그래서 분갈이는 조금 미뤄두고 좀 손질을 해줘야 될 그런 유기를 찾고 있어요. 집에서 막 찾아다녀요. 어디 있나 눈을 밝히면서 네, 처치해주려고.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대여섯 개, 일곱 개 이 정도 찾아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줄기도 해체해서 잘라놓은 애들 있고요. 또 무른 애들 잎장 뜯어내고, 네, 또 깍지 있는 애들 이제, 어, 샤워기로 깨끗이 씻어주고요. 또 말리고 있는 애도 있고요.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이쁠 때는 정말 요즘에 제가 회의가 좀 와요. 어, 베란다를 나와보면은 온통 이렇게 푸른 둥이들이 가득하게 지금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또 이게 분갈이철하고 맞물려서 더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막 한숨이 나와요. <laughs> 한숨이. 와, 이쁘다. 이거는 이제 일처리가 다 끝나면 분갈이도 끝나고 물들고 그러면 그런 이제, 어, 환호성도 나오고 막 너무 좋겠지만 지금은 푸르둥둥 하면서 이제 분갈이는 많이 해야 되고, 예, 그래서 그런지, 어, 베란다 나오면은 이제 이게 기쁨보다는 조금 한숨이 나올 때, <laughs> 한숨이 나와서, 어, 내가 이제 다시는, 어, 이제 많이 정말 더 이상 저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너무 이제 많이는 정말 그만 안 해야 되겠다. 예, 모르죠. 또 이제 물들어서 예쁘면 또 혹해가지고 또 이제 키워보고 싶은 애들 보면은 정신없이 또 눈이 돌아가겠지만 지금 상황은 그런 것 같아요. 아유, 적당히 키워야지 이거 원. 예. 아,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아, 진짜 지금 심정 같으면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이게 취미생활인데 너무 이거, 네, 매여가지고 할 일이 막 쌓여 있으면은 예쁘다 이렇게 생각하고 키워야 되는데 할 일을 해야 돼 막 이러면은 진짜 힘들, 너무 힘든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있는 거를 주로 잘 키우고, 네, 개중에 또 새로 나온 애들 있으면 정말 키워보고 싶은 애들, 그런 애들 위주로 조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벌리지 말고 일을. 네. 네, 배합도는 어느 정도 다 넣어줬어요. 여기다가 이제 중간 마사로 고정을 시켜줄게요. 네, 뿌리 쪽 깊숙이 넣고요.
이렇게 하나로 된 애들은 분갈이 하기 쉬워요. 네. 조금 넉넉하게 마사를 올려줘 볼게요. 왜냐하면 물 주면은 얘들이 또 내려가요, 밑으로. 그래서 조금 네, 이렇게 하고 한번 쳐서 내려주고요. 네. 어, 여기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몽블랑 한번 분갈이 해봤어요. 어울리나요? 어, 얘는 여기가 얼굴인데, 어, 하기야 또 햇볕 받으면 지 알아서 또 가니까 모양이. 네, 이렇게 한번 해줘봤습니다. 네, 오늘 털어서 왔습니다. 이때 하엽 좀, 어, 이거 물 안 준 지가 꽤 됐거든요. 여름이라서 제가 구입해놓고 물을 한 번도 안 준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잎장들이 <laughs> 말랑말랑. 네, 심고 나서는 이제 이거는 뿌리가 짧기 때문에 뿌리 정리 안 하고 바로 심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심자마자 금세 물을 조금 줘도 될 것 같아요. 뿌리 정리 안 했으니까. 네. 이거 버리고, 네. 여기 있는 이 화분에다 심어줄까 하는데 살짝 작은 느낌도 들고 그러네요. 네. 몸통은 좀 넓은데 입구가 일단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받쳐줘 볼게요. 밑에 지금 이제 마사 깔고 배양토 어느 정도 채워놨어요. 네, 메꿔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분갈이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걱정이에요, 지금. <laughs> 봄에 많이 했, 하지 않아가지고 이제 가을에 할 게 많아요, 지금. 제가 랑콤이 더 많이 묵은 애는 어떻게 생겼나 본 적이 없어서 얘가 어떻게 커갈지 그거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네, 굳혀진 애를 본 적이 없네요. 그때 얘 세일해서 이만 원에 주신 거예요. 네, 괜찮은 가격에 드린 것 같아요. 사이즈가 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잎장을 만지는데 <laughs> 잎장이 홍시 같아요, 홍시. <laughs> 아, 말랑말랑한 그 홍시 말고 꽃감 있잖아요. 왜 완전히 마르기 전에 말랑한 상태. 그것처럼 그런 느낌이에요. 물을 안 먹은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심고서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 깊숙이까지 이렇게 채워주세요.
이렇게 하나로 된 애들은 심을 때 아주 편해서 좋아요. 이 화분이 지금 가운데, 가운데 라인이 넓은 스타일이라 가지고 흙을 꼭꼭 구겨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반듯한 화분보다 흙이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배가 볼록한 화분들은. 힘이 너무 없어. 힘이 없어서 출렁출렁. 네, 이렇게 하고서 네, 중간 마사로 이렇게 힘을 주겠습니다. 마사를 뿌리 깊숙이까지 넣어주시면요, 이제 얘가 물을, 잎장에 물이 묻었을 때도 네, 빨리 건조가 되고, 또 마사의 역할이 이 다육이의 형체를 잘 잡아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네, 이렇게 심었는데 어떻게 어울리나요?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 입구가 살짝 좁을라나 했는데 괜찮아요. 네, 이제 가을볕 받고 더 많이 예뻐진 그런 모습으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랑콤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쁘네요. 네.